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오직 예수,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엇갈린 운명이란 책이 있습니다. 실화인데요. 미국의 남북전쟁이라는 참혹한 전쟁이 끝난 뒤에 모든 것이 엉망이 되었습니다. 그때 죽음의 사선을 넘나들던 젊은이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 전쟁이 끝난 뒤, 아, 살았구나. 그 엄청난 전쟁에서 살아났어 하면서 정말 발도 튼튼하고 팔도 튼튼하고 눈도 다 멀쩡하고 진짜 살았네, 산 거야 이러면서 감격 속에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그의 고향 언덕에서 내려다보니 전쟁터에서 피비린내 나는 그 상황과는 전혀 다른 정말 평화로운 그 고향 마을이 내려다 보였습니다. 야, 바로 저거지. 정말 지금까지 겪었던 전쟁의 고통, 죽음에 대한 두려움, 생과 삶의 교차의 그 길에서 느꼈던 그것과는 전혀 다른 그런 세계, 바로 희망이 있는 그 세계에 다시 돌아왔어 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고향을 바라보며 그들이 고향으로 달려갔습니다. 근데 그 시간 두 젊은이에게 각각 무엇인가가 보였습니다. 두 청년의 눈에 보인 것들이 쫙 많이 있지만은 한 청년은 마을의 교회의 십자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래, 내가 살아 돌아온 것은 하나님이 인도하셨기 때문이야. 하나님이 내 걸음마다 지켜주셨지. 많은 전우들이 죽었는데 나만 살아왔다는 것은 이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야. 이러면서 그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 청년, 한 병사는 그의 눈에도 뭔가가 보였는데 그의 눈에는 카페와 그리고 단란주점과 여인들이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바로 저거다. 내가 얼마나 굶주렸나. 얼마나 그리웠던가. 실컷 놀아야지. 실컷 즐기다 갈 거야. 그리고 달려가서 밤새 먹고 마시고 취했습니다. 삼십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운명의 갈림길에서 단란주점으로 카페로 달려갔던 그 친구는 감옥에서 신문 한 장을 들고 그 신문의 기사를 읽게 되었습니다. 아니, 이 친구가 나와 전쟁터에서 사선을 넘나든 그 친구 아니야? 바로 클리브랜드라고 하는 미국의 제이십이 대 대통령이 취임하는 날이었습니다. 한 친구는 전쟁에서 신앙으로 달려가 그의 앞날을 개척하고 소망을 붙들고 미국의 이십이 대 클리브랜드 대통령이 되었는데, 한 청년은 삼십 년 세월이 흐른 후에 망가질 대로 망가져 감옥 속에 생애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주님의 품으로 오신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운명의 갈림길에서 합력하여 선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언덕 위에 서서 일 년 후에 나의 인생의 갈림길이 어떻게 될 것인지, 또는 삼십 년 후에 내 인생의 갈림길이 어떻게 될 것인지, 오늘의 이 시간, 오늘의 이 선택이 일 년 후 또는 십 년 후, 삼십 년 후 어떤 갈림길을 가져올란지 오늘도 주품에 안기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성경에는 약 삼만 이천오백 가지의 축복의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지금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어야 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선하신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이런 선하신 복으로 인도해 주실까요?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누구입니까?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입니다. 주님은 우리 모두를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의지해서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먹보다도 검은 죄, 주홍보다도 붉은 죄를 눈과 같이 희게 하시고 의롭다 하시고 천국의 유업자로, 상속자로 우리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하면 그것은 다른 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말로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곧 그때 뜻대로, 그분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이죠. 말로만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그러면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사랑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면 그 말씀을 자꾸 들으려고 하고 그 말씀을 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쓰는 것이죠. 물론 잘 안 되지만 그 말씀을 자꾸 사랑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것은 교회에 관심과 애정을 가지는 것을 말하죠.
옛날 구약 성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을 성전을 사랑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성전으로 올라갈 때 기뻤고, 성전에서 성도들을 만났을 때 기뻤고, 누군가가 예배드리러 가자 할 때 기뻤고, 교회에 가는 것이 그렇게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세 번째로는 주의 종을 귀히 여기는 것입니다. 주의 종이 뭐 우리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 그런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대언해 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귀히 여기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이 부담되거나 교회 생활이 부담되거나 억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면 보고 싶고, 사랑하면 같이 있고 싶고, 사랑하면 듣고 싶은 것이 바로 사랑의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정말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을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교회에 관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의 종들을 귀히 여기는 것으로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축복의 사람이란 걸 잊어버리고 산단 말이죠. 그것은 왜 그러냐면 내 뜻대로 되는 것 같지가 않고 오히려 내 뜻대로 안 되는 것 같기 때문에. 근데 성경은 누구 뜻대로 됩니까? 그 뜻대로, 즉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축복의 사람이지만 내 뜻대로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축복인지를 모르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분의 뜻대로 이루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뒤에 나오는 그대로 두 번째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입니다. 여기 모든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범사의 모든 일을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일들, 다시 말하자면 좋은 일도 있고 안 좋은 일도 있고, 그리고 힘든 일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고난도 있고, 이 모든 일들 다 포함한 것입니다. 합력한다는 무슨 말입니까? 서로 연관되어 작용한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모든 일들이 서로 연관되어서 작용을 하고 그 결과가 좋게 나타나는 것을 말하죠. 여러분, 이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보기에는 우연이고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일처럼 보인다 해도 거기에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인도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화가 변하여 복이 되는 것, 그걸 한문의 사자성어로는 전화이복 또는 아, 새옹지마 뭐 이런 사자성어 여러분도 들으셔서 알 것입니다. 여기 전화이복은 한문으로 구를 전자, 재앙화자, 델위자, 복복자, 전화이복인데요. 어, 다시 말하자면 재앙이 변해서 말하자면 복이 된다는 뜻이죠. 이 사자성어는 중국의 사마천 사기에 나오는데 거기 간중과 안영이라는 사람이 화가 될 일이 있었는데도 그 화를 화인 줄 알았더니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복이었다. 복이 되더라. 그래서 그 말이 생겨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성경 말씀을 보면 요셉이란 사람이 나오죠. 이 요셉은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열한 번째 아들인데 아버지 어머니의 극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유별나게 사랑하는지 때때 옷을 입히고 늘 재롱을 보고 좋아했습니다. 그러지만은 그게 화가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그는 그 사랑받는 자리에서 하루아침에 구덩이에 빠져 죽을 운명이 되었다가 노예로 팔려갑니다. 거기서 온갖 고생을 하고 또 끝내는 누명을 쓰고 감옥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그 세월이 무려 십삼 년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 보면 요셉의 범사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그랬고 그의 모든 일이 형통했다고 그랬습니다. 이 절, 삼 절, 삼십구 장 삼 절 이왕이면 띄워줘요. 하나님이 범사에 그와 함께 하심을 보았고 그가 형통하게 하심을 그 주인 보디발이 봤다는 거예요. 그 복받는 사람은 보입니다. 아, 저 사람은 복을 받겠구나. 저 사람은 복을 받지 못하겠구나. 이게 다 보이죠. 하나님이 보이는 분이 아니잖아요. 복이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보입니다. 근데 그 복이 무슨 복이냐 하면은 그 저기 형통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하고는 다르잖아요. 그 뜻대로 되는 것이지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 아니다 말이죠. 오히려 감옥으로 갑니다. 그 감옥에서도 하나님이 범사에 함께합니다. 그때 간수장이 다 그 일을 맡기죠. 무려 십삼 년 얼마나 기도했을까요? 얼마나 정말 하나님 앞에 매달렸겠습니까?
우리는요, 조금 기도하고 큰 응답을 기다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십삼 년. 아니, 일 년 만에 들어주시면 안 돼요? 이 년 만에 풀어주시면 안 됩니까? 그런데 오래전에 발굴한 고고학자들이 발굴한 애굽의 헌법에 보니까 삼십 세 전에는 총리가 될 수가 없다는 규정이 있었어요. 그의 십삼 년, 그것은 그가 열일곱 살의 노예가 되어서 바로 삼십 세가 되던 그 해를 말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그 해, 삼십 세가 되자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리고 때마침 가뭄과 흉년이 들었던 고국 가나안 땅에 야곱과 그 열한 형제들이 그리고 그 가솔들이 전부 굶주림에 지-, 주려 있다가 애굽에 풍년이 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애굽에 먹을 것이 많다는 소식을 듣고 양식을 구하러 오죠. 뭐 여러분 그 내용은 다 알기 때문에 생략하고 그 양식을 먹고 즐기게 되는데 알고 보니까 그 엄청난 나라의 총리가 자기들이 죽이려고 했던 동생 아닙니까? 그걸 알고 나서 형들이 부들부들 떨죠. 뭐 이제 우리 죽였, 죽었다. 그럴 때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 보면 요셉이 그럽니다. 당신들은 나를 이곳에 팔았기 때문에 염려하지 마세요. 한탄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이 당신들 손을 통해서 나를 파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하나님이 오히려 그 일을 변하여 선으로 바꿔주시고 내 가족과 내 민족을 살게 했다고 요셉은 거기서 통큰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고난 속에서도 형통으로 바꿔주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런 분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새옹지마 아시죠? 변방새자입니다. 노인옹자입니다. 그냥 갈지자는 뭐 의미가 없는 지고요. 많은 말맞자죠. 다시 말하면 변방에 사는 노인의 말이란 뜻이죠. 새옹지마. 인생지, 인생지사는 새옹지마다 이런 말이 있죠. 그 우리 인생은요 다 새옹지마입니다. 그 이제 중국 변방의 한 노인이 말 한 마리를 키우고 있었어요. 그때 말은 전재산입니다. 어, 부인은 없고 어린 아들하고 말 한 마리를 가지고 그럭저럭 살아가는데 어느 날 말이 없어졌어요. 집을 나가버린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떡하냐? 응? 아니, 말 한 마리 그렇게 애중, 애지중지하게 키웠는데, 응? 그 말이 없어졌으니 어떻게 사냐 그랬더니 그 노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그게 나중에 복이 될 줄 누가 알아? 걱정을 안 하는 거예요. 얼마 후에 그 말이 다른 말 한 마리를 데리고 왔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금방 이야, 수지 맞았다. 로또 복권 됐다. 이제 그때 당시는 말 한 마리가 로또 복권 된 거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노인이 빈 것이 있으면 두고 봐야지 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그 말을 타고 놀다가 그만 뚝 떨어져서 다리가 부러져서 불구가 됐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재수가 없어갖고 어떡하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거 병, 죄송합니다. <laughs> 표현이 그걸 뭐 다르게 말할 수가 없. 불구가 됐으니 어, 나중에 이게 복이 될 줄 누가 아나? 노인은 또 그럽니다. 사람들이 노인이 이게 진짜 정신이 제정신이 아닌가 보다 그랬죠. 그런데 얼마 후에 오랑캐가 쳐들어와서 동네의 모든 젊은이들이 다 징집당해서 그 전쟁터에 가서 거의가 다 죽습니다. 근데 이 노인의 아들만은 몸이 불구라서 면제가 됩니다. 인생지사, 사람 사는 것은 새옹지마입니다. 화가 되는 것인 줄 알았더니 복이 되기도 하고, 복인 줄 알았더니 그것이 화가 되기도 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하든 어떤 형편에 있든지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과 여건을 사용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생명의 길, 구원의 길, 축복의 길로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선을 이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선을 이룬다 이 말은 모든 일의 목적과 목표를 말합니다. 선을 이룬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복된 결과에 이르게 하신다 그런 뜻이죠. 우리를 인도하시되 우리에게 선하고 복된 목적을 가지고 인도하시고 결국에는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여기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 말은 우리말로는 아주 간단하지만 여기서 선이란 것은 아주 좋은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좋은 것을 우리는 진주라고 표현해도 좋고 이 진주보다 더 좋고 아름답고 귀한 것이라고 말해도 좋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진주는 아비클레데라고 하는 조개에서 어 이제 생기는데 아시죠? 모래 한 알이 그 부드러운 진, 저 조개 살에 들어오면 얼마나 아프고 괴로운지 정말 뭐 난 조개가 아니라 모르겠습니다는 미치고 환장하죠. 그런데도 조개는 그것을 품어냅니다. 조, 조개를 거역해서 말하자면은 죽을 것인지 그것을 품고 분비물을 배출해 가지고 그것을 감싸고 감싸고 감싸서 마침내 그것이 조개로 될지는 순전히 조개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이 아니라면 어찌 우리 속이 좀 넓어질 수 있고 우리가 인생이란 걸 한 번쯤 생각해 볼 시간이 있겠습니까? 어렵고 힘들 때 우리 생각이 더 깊어질 수도 있죠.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자동차 한 대에는 보통 부속품이 삼만 개 이상이 됩니다. 그 부품들이 제자리에 있어야 되고 그 부품들이 움직이거나 지탱하고 있어야 자동차는 사고가 나지 않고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자동차를 운전할 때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 많은 부품들이 그 자리를 지키고 정말 그 부품들이 작동되어서 자동차가 수백 킬로를 달려도 정말 어, 괜찮게 달리는지 휴게소에 쉴 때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것은 엔진만으로 되지 않고 수만 개의 부품들이 각기 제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는 잘 달릴 수 있고 우리에게 편안하게 목적지까지 갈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어찌 자동차만 그렇습니까? 사람의 몸은 어떻습니까? 오장육부가 잘 움직이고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이 이 자리에 정말 은혜의 자리에 와 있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집도 그렇죠. 여러분, 기초가 잘못됐다든지 기둥이 잘못됐다면 버틸 수가 없죠. 결국은 무너질 수밖에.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요, 결코 혼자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는 목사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장로, 권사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집사님, 성도님, 그리고 유치부, 유초등부, 학생의 청년들, 이런 정말 다음을 책임질 그런 사람들까지 포함해서 교회는 교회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교회는 우리의 몸과 같다고 합니다. 몸은 하나이지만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지만은 한 몸인 것 같이 바로 그리스도도, 즉 교회도, 그의 몸된 교회도 그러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손과 발이 있고 눈과 코와 입, 귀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지는 않지만 오장육부와 뼈와 많은 혈관과 근육이 있습니다. 제가 나이가 칠십이 넘으니까요, 근육이 빠지는 거예요. 운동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근육은요, 눈에 띄게 빠집니다. 물렁물렁해져요. 그 정말로 근육이 단단했었는데, 야, 그래서 어, 거기 전문가한테 물어봤더니 단백질이 부족해서 그렇대요. 그 단백질은 어떻게 보충하냐 그랬더니 그 뭐 보충제를 먹어본 적이 있냐요. 그래서 보충제 나 안 먹는다. 그냥, 그냥 마누라가 주는 대로만 먹는다. 그랬더니 그러면 안 된대요. 어쨌든 간에 그 우리가 뼈만 건강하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인대도 건강해야 되고 혈관도 건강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근육이 있어야 또 되는데 나이 먹으면 이 근육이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예전에는 백 킬로그램짜리 역기를 들어도 가, 가볍게 들었는데 이제는 오십 킬로그램 들기도 힘들어졌어요. 어쨌든 교회는 훌륭한 어떤 사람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에 의해서 움직여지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죠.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혼자서 하는 일에는 지치기 마련이고, 그리고 다리가 한쪽이 아파가지고 한쪽을 안 쓰고 한쪽만 쓰면 필경 그 다리도 고장나잖아요.
그러니까 다 있을 것은 있어야 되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교회도 건강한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움직이는 유기체, 살아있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혼자서는 안 하는 거죠. 안 되는 거죠. 다행스럽게도 여러분들이 묵묵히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 교회가 이만큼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가 합력하면 더 큰 일도, 더 멋있는 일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함께 합력하는 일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세상 이치가 그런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세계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듯이 우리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때가 되매 부르시고 부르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그 뒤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에 그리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믿음을 가지고 은혜 자리에 나왔습니다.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